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All New 카니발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All New 카니발 차량 구매 예정자 및 카니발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카니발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카니발 차량이 20대가량 보유되어 있습니다. 네, 카니발 차량이라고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 패밀리카라고 볼 수 있죠. 여행용, 레저용, 캠핑용, 차박 이만한 차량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또 실내는 귀하고도 귀하고 우아하고 멋진 베이지 시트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또 이 차량은 9인승 노블레스 최상위 옵션 트림인데 실내에 빠진 추가 옵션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옵션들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도 그림, 엔진 미션 상태도 그림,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작품 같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은 50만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남자 대 남자로 이 차량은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조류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All New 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최상위 옵션 트림이고요. 연식은 2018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11만 2천 킬로 뛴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약간 많지만 이전 차주분께서도 아주 병적으로 잘 관리를 해주셨고 지금 현재 상태도 매우 좋기 때문에 기타 부품 및 소모품만 잘만 관리해서 타시면 오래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엔진 미션 내구성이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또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색깔은 보시는 것 같이 블랙바디 차량이고요. 네, 이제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HID 라이트 있고요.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쪽 면하고 이쪽 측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휠은 휠기스 여기 제로급이고, 네, 뒤쪽 휠은 약간 생활 기스 있는데 이 정도면 거의 제로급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습니다.
네, 정말 깨끗합니다. 네, 이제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트렁크 실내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또 베이지 톤이라서 그런지 차가 아주 그림 같고요. 또 실내가 궁금하실 텐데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그리고 한 바퀴 쭉 둘러봤고 제가 전체적으로 상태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마지막 두 쪽 휠은 어떨까요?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네, 마지막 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네 쪽 휠 다 모두 다 양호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를 보시면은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사용감도 거의 없고 시트 상태도 완전 새거급입니다. 자, 한번 안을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럼 이렇게 전동 시트도 있겠죠. 네, VDC, 220V 인버터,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이건 추가 옵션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11만 2049km입니다. 여기 smart cruise control, 이것도 추가 옵션인데 웬만하면 이 옵션 있는 차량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로 인하되고 이 옵션을 사용하면은 고속도로 때 차가 막힐 때 가다 섰다 가다 섰다 할 때 이 옵션을 사용하면 알아서 차간거리를 조절해주면서 가다 섰다 가다 섰다 해줍니다. 그러니 다리는 매우 편안해지는 옵션입니다. 네, 여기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그리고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원격 시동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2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이것도 추가 옵션이고요. 네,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열선 핸들, 이코부스트, 전방 감지기, around view 있습니다. 그리고 차키는 보조키까지 두 개 다 있습니다. 네, 다행이고요. 그리고 또 추가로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듀얼 선루프 이렇게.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고요. 이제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카니발에서 이 옵션 없으면 시체라고 하죠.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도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시트 상태 보시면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아직도 신차급 느낌이 살아있고 시트 사용감도 거의 없습니다. 자, 이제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USB 충전 케이블, 220V 인버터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공조기능 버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 있습니다. 네, 뒷좌석 시트 상태까지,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 1월 27일 기준 금액은 2,380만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돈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